네, 본격 앵콜을 강요하는 콘서트! 흉스프레소 콘서트! 우리가 누구? 우리가 누구?
예.
자, 여러분, 저희가 준비한 앵콜곡 들려드릴 건데요. 여러분, 이태리어로 ancora란 말이 있어요. 지금 말씀하신 앵콜, 앵콜 한 거 있죠. Ancora, ancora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Ancora, ancora 하면은 다시란 뜻입니다. 어게인.
이태리 강습 시간인가요? <laughs> 지금
아, 뭐 교육방송 같은 시간이네.
아, 죄송합니다. 제 톤이 좀 이래서.
앙코라?
자, 여러분,
TMI야. 이게 TMI야.
우리가 들려드릴 곡이 뭐지?
또 유럽에서 굉장히 유명한 곡이라고 해요.
되게 유명한 노래래요.
아, 그렇죠.
네, 네.
네.
동신이 형, 우리가 들려드릴 곡이 뭐지?
너가 말했잖아, 어게인이라고. 네, 앙코라라는 곡입니다, 여러분.
이 노래를 왜 우리가 지금 준비한 거야?
콘서트 다시 하고 싶어서.
처음부터? 사실 처음부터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건 그래요.
왜냐면 너무 떨렸어, 아까 중간에 갑자기.
다시 해요, 다시 해요.
나 다시 과거를 시간을 슉 돌릴게요. 자, 일단 앙코라를 부르고 처음부터 다시요?
처음부터 다시.
여러분 차 끊겨요, 차 끊겨요.
나 지금 감동이야.
왜?
다시 하자 그러시는데,
잠깐만요. 이 형이 맨날 이래요. 자기가 감동받은 걸 항상 우리한테 강요하려고 감동받으면 맨날 이거 멈춰요.
좀 적절했던 것 같아요, 그 비유가.
잠깐만, 잠깐만, 얘들아, 형들, 나 지금 감동이야. 근데 우리는 무슨 일 있나 보죠?
그 다음에 이 말 있잖아요. 어때?
그래요.
여러분, 뭐 그럼 문 잠글까요?
여러분들의 열정이 저희를 정말 흥분하게 합니다. 저희 사실
내일 토요일이죠? 그러면 여기서 다 같이 돗자리 깔고 좀 자다가,
진짜로 그런 온라인 콘서트 한번 기획해야겠는데? 이 정도 열정이면?
아, 여러분들 진짜 원하세요?
준비된 곡이 많이 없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기대감을 드리면 안 돼. 아무거나 해도 돼.
아니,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.
일단 저희가 준비한 곡이 한 곡밖에 없으니까 일단
일단 앙코라 부르죠. 네, 일단 이거밖에 없는데 일단 부르고 생각하죠.
여러분, 오케이.
알겠습니다.
부르면서 생각할게요.
여러분들께 들려드릴 마지막 곡 앙코라. 정말 사실 이것까지는 준비가 됐는데 안 가시면 저희도 상의해볼게요. 자, 앙코라, 다시 만나자는 뜻입니다. 여러분들과 다시 함께 만나자는 뜻이에요. 여러분들 앙코라 들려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시 만나요.